남자친구 전역 D-day 34일 스테이씨 시은 다이어트 2일차입니다. 70kg 찍었는데 벌써 2kg나 빠졌어요. 아직도 믿기지 않는 하루 식사량. 적응이 될 줄 알았는데요. 아직도 적응이 안 됐어요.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생각보다 맛있어서 한 입맛이 돌아. 저는 내일까지만 하고 안 하려고 합니다. 뭔가 먹는 것 때문에 더 스트레스 받을 것 같은 느낌? 아니, 봉투에서 꺼내니까 너무 불쌍해 보여. <laughs> 오늘의 점심도 먹어보겠습니다. 오늘은 과연 잘 자를 수 있을지. 제가 이 다이어트 한다고 주변 사람들한테 말했는데 한 번씩 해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. 아니, 그런 끔찍한 생각을 하다니. 제가 꿀팁을 하나 알았어요. 이걸 먹고 물을 바로 마셔서 물배를 채우는 거예요. 그리고 화장실 가지 마. 가긴 가세요. <laughs> 장난이에요. 그만큼 기운이 없어요. 그래도 장점이 물을 많이 먹게 되는 것 같아요. 배고파서. 근데 생각보다 맛은 있어서 장기적으로 하실 분들은 추천 안 하고요. 하루 정도 급진급파 하실 분들에게는 추천드립니다. 혹시 내 친구들 중에 이거 해보고 싶은 사람 있니? 나 많이 남았으니까 갖고 가라. 운동하는 건 못 찍고 있지만 매일 훌라후프 돌리고 있어요.